방외자의 시간여행. 인사동길을 안국동에서 종로 방향으로 가다 보면 좌측에 쌈지길이 있고 쌈지길 맞은편 골목이 있다. 골목으로 들어서면 한옥으로 지어진 인사동 홍보관이 있다. 이 인사동 홍보관을 포함해 인사동 쌈지길 앞부터 우정국로 건너편 조계사 앞까지 현재 서울특별시 종로구 관훈동 196번지 일대를 포함한 이곳은 고종황제의 차남인 의친왕 이강의 사저인 사동궁이 있던 곳이다. 사동궁은 의친왕 이강이 거주했던 궁으로 국내 사무소인 의왕부를 포함하고 있었다. 사동궁은 의친왕을 위해 만들어진 궁궐인 것이다. 의친왕 이강은 1877년 고종의 3남 1녀 중 차남으로 태어났다. 생모는 귀인 장씨이며 순종황제의 동생이고 영친왕의 형이며 덕혜옹주의 오빠이다. 1891년 15세의 의화군으로 봉해졌으며 1893년 12월 6일 김사준의 딸 김덕수를 아내로 맞았고 1900년 8월 대한제국 전례가 개편됨에 따라 의화군에서 의친왕에 책봉되었다. 이강은 1895년 일본 유학을 떠나는데 당시에는 조선의 왕자 의화군이었으나 1905년 일본 유학에 이어 미국 유학을 마치고 귀국했을 때는 대한제국의 의친왕으로 책봉된 상태였다. 이에 따라 의친왕이 머물 곳이 필요하여 1906년에 사동궁을 건립하고 국내 의왕부도 설치한 것이다. 사동궁은 운현궁처럼 서양식 건물 1동과 한옥 수십 동으로 구성된 대저택으로 전성기에 현재의 조계사 터를 포함하여 견지동과 수송동 일부까지 영역으로 포함되었다고 전해진다. 1917년 경성부 관내 지정 목록에는 사동궁 대지가 총 7,880평방미터에 달한다 되어 있다. 궁의 구성과 규모를 보면 내전에는 지밀 12칸, 행각 42칸, 구주방 14칸, 신주방 34칸, 침방 8칸, 유모방 12.5칸, 서행각 18칸, 이상궁방 18칸, 한상궁방 18칸, 안상궁방 23칸, 동행각 22칸이 있었으며 외전에는 사랑채 20칸, 행각 30칸, 방회청 8.5칸, 행랑 16칸, 외행각 12칸, 창사루 100칸으로 내전과 외전을 합쳐 426.5칸 규모의 대규모 궁역을 갖추고 있었다. 1910년 한일병탄 직후 그는 의친왕은 친왕에서 공으로 강등당하여 이강공이 되고 사동궁은 이강공저로 불렸다. 의친왕 이강은 1905년 미국 유학을 마치고 귀국하여 대한제국 육군 부장이 되었다. 1906년 7월 12일 의친왕 이강은 대한적십자사 총재에 취임하였으며 대한제국 최고의 훈장인 대훈 이금척 대수장을 수여받았다. 국권 피탈 이후에는 주색에 빠진 폐인 행세로 일본의 삼엄한 감시를 피하며 항일 독립투사들과 비밀리에 끊임없이 접촉하며 묵묵히 독립운동을 지원하였다.
1919년 11월에는 33인의 민족 지도자들과 함께 제2독립선언서에 서명하기도 했다. 일제 치하의 황족으로 사느니 자유대한의 국민으로 살겠다고 선포한 그는 독립선언서의 의친왕이나 이강공이 아닌 본명 이강으로 대동단 독립선언서에 서명하였고 황족이 스스로 대한민국이라고 표기하였다. 3.1운동 직후 김가진 등이 주축이 된 독립운동 비밀 결사단체인 대동단 총재로 추대되었으며 1919년 11월 중국 상해로 망명해 독립운동을 하려고 기차를 탔으나 신의주에서 발각되어 실패하였다. 경향신문 1955년 8월 18일 자를 보면 남대문 역에서 떠난 것을 밀고한 자가 있었다고 한다. 이강이 상해로 망명하려다 실패하였던 대동단 사건의 영향으로 조선 총독부에 의해 이강 공저에 강제 연금되었다. 1930년 이강은 공위를 박탈당하고 공위는 장남 이건에게 이어졌다. 이에 따라 저택의 명칭도 이강공저에서 이건공저로 불리게 되었다. 이후 사동궁의 규모는 점차 축소되어 가다 1947년에 민간에 매각되었고 여러 용도로 갈라진 채로 모습을 바꾸며 사라져갔다. 6.25 전쟁 이후 의친왕과 의친왕비는 황족으로서의 어떠한 예우도 없는 조건으로 현재 안국동 공예박물관 터에 있던 안동별궁으로 이공 가족은 덕수궁으로 이주했다. 의친왕은 1955년 8월 16일 안국동 안동별궁에서 영양실조 후유증과 화병 등의 합병증으로 79살의 나이로 타계하였다. 우리에게 가요 비둘기 집으로 잘 알려진 가수 이석이 의친왕의 심남으로 의친왕이 62세에 얻은 늦둥이이다. 의친왕 타계 이후 사동궁 건물의 사랑채로 추정되던 일부가 1955년부터 도원이라는 요정으로 사용되었다가 서울시가 2004년 이 건물을 매입한 뒤 2005년 철거하고 서인사마당 공영주차장으로 조성하여 운영 중이며 보존 상태가 양호한 건물 일동을 보수하여 현재 인사동 관광홍보관으로 사용 중에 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방외자의 시간여행.